유비소프트의 간판 프랜차이즈 어쌔신크리드 시리즈의 신작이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오픈 월드와 이를 거침없이 넘나드는 파쿠르, 그리고 음지에서 암약하는 암살자라는 흥미로운 소재까지 어쌔신 크리드는 명실상부 유비소프트의 최고 흥행 프랜차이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시리즈 초기의 어쌔신 크리드 2 3부작은 2010년대 오픈 월드 붐에 많은 기여를 했을 정도로 게임사에서도 큰 의미를 가지지요. 다만 이런 성공에 지나치게 고무된 나머지 유비소프트는 이후 연단위 신작 발매를 목표로 무리한 개발 프로세스를 추진하게 됩니다. 한동안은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결국 엉망인 최적화와 애매한 게임성을 가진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라는 큰 실패를 직면하게 되지요. 이후 발매된 신화 3부작은 레벨 시스템과 장비 파밍 요소가 추가된 액션 RPG로의 장르 변환과 1편 이전의 프리퀄 스토리로 시리즈를 과감하게 재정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지역을 무대로 시리즈의 새로운 장이 펼쳐지지요. 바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입니다. 게임의 무대는 전국시대 일본을 향합니다. 그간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가 주로 서양 문명을 다루었던 것에서 벗어나 본작은 메인 시리즈 최초로 동아시아, 그 중에서도 중세 일본을 배경으로 하지요. 전국시대로 인한 혼란이 극에 달한 상황에서 자유와 질서라는 두 신념은 이곳에서도 다시 한번 충돌을 일으키게 됩니다. 본작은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이후로 오랜만에 더블 주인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바로 흑인 사무라이 야스케와 시노비 나오에지요. 본작과 비슷하게 중세 일본을 배경으로 한 고스트 오브 쓰시마나 세키로 같은 게임이 암살과 전면전을 한 캐릭터로 모두 소화하던 것과는 다르게 본작은 이 둘을 두 명의 주인공으로 확실하게 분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나오의 경우 기존 시리즈의 암살자와 비슷한 잠입 위주의 플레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파쿠르로 높은 건물을 오르기도 하고 마루 밑 등 다양한 지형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지요. 여기에 갈고리로 높은 곳으로 자유자재로 오르거나 연막탄으로 전투를 회피하는 등 여러 암살 장비도 활용 가능합니다. 반면 야스케의 경우 직접적인 전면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나오에처럼 민첩한 파쿠르는 기대하기 어렵지만 대신 육중한 체구를 활용해 얇은 문을 그대로 부수며 돌격할 수 있지요. 전투면에서도 나오에 비해 한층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활을 이용한 조용한 암습도 가능합니다. 두 캐릭터는 각자 자기만의 스킬 트리와 장비를 갖추고 있어 원하는 대로 성장시킬 수 있지요. 본작은 교토와 오사카를 중심으로 한 간사이 지방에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시리즈 최초로 사계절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구현한 것이 특징이지요. 이 사계절은 단순히 시각적으로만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겨울의 경우 연못이 얼어 맨땅처럼 활용하는 식으로 지형의 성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런 자연의 변화에 따라 특정 계절에만 등장하는 동물의 그림을 그린달지 멋진 풍광에서 시를 짓는 등 다양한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지요.
앞서 언급했듯 신화 3부작이 마무리되고 나서 어쌔신크리드 시리즈는 인피니티라는 이름의 새로운 챕터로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본작뿐만 아니라 모바일 플랫폼으로 고대 중국을 다룰 프로젝트 제이드, 그리고 아직까지 제대로 공개되지 않은 프로젝트 헥세 등 다양한 프로젝트가 이 인피니티라는 이름 아래 준비 중이지요. 다만 이 어쌔신크리드 인피니티의 출범을 알릴 본작은 정작 발매 전부터 역대급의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먼저 일본을 배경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리즈 최초로 비현지인 출신 주인공과 유비답지 않은 엉성한 고증 문제로 정작 일본에서도 환영받지 못하고 있지요. 여기에 한편에서는 PC 논란이, 다른 한편에서는 정반대로 인종차별 논란이 불거질 정도로 여기저기에서 전방위적으로 문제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사인 유비소프트는 안팎으로 큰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0년대 들어서 연달은 흥행 실패로 과거와 비교했을 때 주가가 폭락한 상태이지요. 급기야 중국의 텐센트와 매각 협상이 진행 중인데 이조차도 원만하게 진행되고 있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인지 유비소프트는 최근에 쟁쟁한 자사 IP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못하고 기약으로 얽힌 영화 기반의 게임이나 개발 기간이 너무나도 길어져 버린 스컬앤본즈같이 어쩔 수 없이 내는 느낌의 일부 신작만 소심하게 선보이고 있지요. 이런 상황에서 실로 오랜만에 발매되는 근본 시리즈인 본작이 과연 위기에 빠진 유비소프트를 정상화시킬 수 있을지 그 추이가 사뭇 궁금해집니다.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스는 2025년 3월 20일 발매됩니다. 플랫폼은 PC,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입니다.